여러분, 저 떨려요.
저 오늘 속눈썹 처음 붙여볼 거예요. 처음이라 망칠 것 같아요. 일단 뷰러로 속눈썹 컬링 해볼게요.
화장 예쁘게 다 해놓고 속눈썹 망치면 다 망하는 거잖아요.
그래서 일부러 풀 바르는 거 필요 없는 노글루 가져왔어요.
저 같은 입문자에게 딱이에요.
그건 저스트썸띵 마이타입 노글루 속눈썹이에요. 저는 black clear brown, natural ash 컬러 중 제 one pick clear brown 사용할게요. 저는 구 밀리미터랑 십 밀리미터를 사용했어요.
와, 너무 쉬워요.
처음 붙여보는데 바로 성공했어요.
역시 화장은 아이템빨이에요.
어때요? 예쁘죠? 원래 내 속눈썹인데 자연스럽게 연장된 느낌이지 않나요? 역시 입문자용 속눈썹 인정.
왜?
여러분, 저 화장 마음에 들어서 눈물연기 해볼게요. 흑흑흑흑흑흑.
흑유 흑유 슬프당.
눈물 흘려도 속눈썹 안 떨어져요.
사실 인공 눈물 넣은 거예요.
이거 하나에 백이십 개나 들어있어요. 저같이 처음 속눈썹 도전하시는 분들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.
실패해도 많아서 괜찮아요.
십이월 이십일 오늘 단 하루 오령 오특에서 저스트썸띵 마이타입 노글루 속눈썹 삼 종 구천구백 원으로 할인하고 이 젖섬 트위저도 구천구백 원으로 할인한대요.
저도 쟁였어요.
오령 단독이라니까 저렴하게 구매하고 저처럼 예쁜 속눈썹 붙여보세요.